네, 5월 12일 새벽 만나 예배입니다. 5월 12일 새벽 만나 예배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405장, 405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05장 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서 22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서 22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 성경으로 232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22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한 절, 성도님 한 절 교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길을 떠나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 건너편 곧 여리고 맞은편이더라. 아들 발락이 아모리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보았으므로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번민하더라. 미디안 장로들에게 이르되 이제 이 무리가 소가 밭에 풀을 뜯어먹음같이 우리 사방에 있는 것을 다 뜯어먹으리로다 하니 그때 십볼의 아들 발락이 모압 왕이었더라. 그가 사신을 브올의 아들 발람의 고향인 강가 브돌에 보내어 발람을 부르게 하여 이르되 보라, 한 민족이 애굽에서 나왔는데 그들이 지면에 덮여서 우리 맞은편에 거주하였고 우리보다 강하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이겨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은 줄을 네가 앎이니라. 모압 장로들과 미디안 장로들이 손에 복채를 가지고 떠나 발람에게 이르러 발락의 말을 그에게 전하매 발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네게 이르시는 대로 너희에게 대답하리라. 모압 귀족들이 발람에게서 유숙하니라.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말씀하시되 너와 함께 있는 이 사람들이 누구냐? 발람이 하나님께 아뢰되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내게 보낸 자들이니이다. 이르기를 보라, 애굽에서 나온 민족이 지면에 덮였으니 이제 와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몰아낼 수 있으리라 하나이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발락의 귀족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의 땅으로 돌아가라. 여호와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모압 귀족들이 일어나 발락에게로 가서 전하되 발람이 우리와 함께 오기를 거절하더이다. 아멘. 성도님들 간밤에 평안하셨는지요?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여러 인물 간의 큰 긴장이 자리 잡으며 이야기가 진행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압 왕 발락, 점쟁이자 술사인 발람, 그리고 진을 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 이렇게 큰 세 덩어리로 이루어진 그룹에서 긴장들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먼저 그 상황들을 좀 둘러보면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은 아모리 족속 연방의 두 왕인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을 격파함으로써 요단강 동편의 넓은 땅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전쟁에서 승승장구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은 모압 평지라고 하는 곳으로 이동하여 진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제 뒤에 있는 십자가가 요단강이라고 생각하면 이 수직을 모압 평야가 이쪽에 위치해 있고 이제 건너면 여리고성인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이 모압 평지는 요단강과 맞닿아 있는 요단강 오른편에 있는 평지였고 사해 북쪽에서 얍복강 부근까지 형성된 넓은 초원지대였습니다. 그리고 요단강을 동에서 서로 건너자마자 여리고가 위치해 있고 맞은편에, 즉 동편에 자리 잡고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특히 시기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한 지 40년째였기 때문에 광야하면 40년을 떠올리시는 성도님들이 추측하시는 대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전 마지막 진영을 이룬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수개월 동안 체류했습니다. 광야 생활을 마무리하고 이제 요단강을 건너가서 해야 할 가나안 정복 전쟁을 위해 최종 점검을 하고 있는 단계였습니다.
200만 명 이상의 이스라엘 백성이 강을 따라 진영을 이루며 이동하는 모습을 전해 듣게 된 사람이 있었으니 그 사람이 바로 오늘 등장하는 주요 인물인 모압 왕 발락입니다. 모압 지역을 다스리던 왕인 발락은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이 이스라엘에게 패배하였다는 소식을 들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차례로 그들을 격파했다는 소식을 듣고 이스라엘의 동향을 예의주시하고 있었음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소문으로 듣던 이스라엘이 이번에는 요단강 동편의 모습을 드러내자 모압 왕 발락은 근심하기 시작합니다. 왜 하필이면 이집트에서 빌어먹던 떠돌이 놈들이 모압 평지에 진을 쳐? 왜 하필 지금이냐? 이러다 나까지 집어삼켜지고 말겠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2절부터 3절까지의 내용이 그 모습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아모리인들에게 한 모든 일을 보았고 그들의 숫자를 보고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다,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눈앞에 두고서 신경 쓰이고 두려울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집트에서 노예살이하던 자들이라고만 생각했던 이스라엘이 어느새 60만의 대군을 가지고 주위 국가를 차례차례 격파하며 자신의 턱밑까지 다가온 것을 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발락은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화친의 서를 보냈을까요? 공물을 바쳤을까요? 아니면 군사를 이끌고 갔을까요? 발락의 선택은 용하다는 점쟁이를 고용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과정은 이렇습니다. 모압 왕은 4절에서 미디안 장로들을 불러다가 조언을 구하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소가 지나간 자리에 풀이 남아나지 않는 것처럼 이스라엘이 우리 영토를 다 뜯어먹어버릴 것이요. 어쩌면 좋소. 당시에 미디안 족속은 나라들 간의 무역을 주업으로 삼고 있어서 여러 나라의 소식을 잘 듣고 있는 민족이었습니다. 모압 왕이 미디안 장로들에게 이 문제를 이야기한 것은 미디안 장로들이 무역으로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싶어서 물어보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왕과 이야기를 나눈 후 미디안 장로들은 이렇게 얘기했을 것입니다. 왕이시여, 이스라엘 기세가 매섭습니다. 섣불리 군사적 행동을 하지 마시고 복술로 이스라엘 군대를 공격하는 것이 어떻습니까? 복술은 점을 치는 것을 얘기합니다. 당시 북쪽 유프라테스강 근처에는 발람이라고 하는 국제적인 명성을 떨치고 있던 점쟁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미디안 장로들은 이 발람이라고 불리우는 당대 가장 영험하다는 점쟁이를 고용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는 것이 어떻겠냐, 이렇게 제안한 것입니다. 모압 왕 발락은 그 제안을 듣고 서기관을 통해 이렇게 글을 적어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점을 치는 발람 선생은 보십시오. 이집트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민족을 들어보셨을 것이요. 그들이 지금 우리 맞은편 땅까지 와서 진을 치고 우리를 강력히 위협하고 있소. 부탁합니다. 부디 우리에게 오셔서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해 주시기 바라오. 선생이 저주해서 이스라엘이 약해진다면 우리가 싸우러 나가서 그들을 쳐부수고 우리 땅에서 몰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선생이 복을 빌어주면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터입니다. 그러니 부디 이곳 모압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의 글이었습니다. 모압 왕 발락은 모압 장로와 미디안 장로로 이루어진 합동 사신단을 꾸려 두둑한 복채와 함께 650km나 떨어진 북쪽의 점쟁이 발람에게 보냅니다. 사신단은 브돌이라고 하는 발람이 사는 곳에 도착하여 모압 왕의 편지를 건넵니다. 발람은 편지를 읽고 어떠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파악한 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들 오늘 밤에는 여기서 잠을 청하시오. 내가 여호와께 여쭈어 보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당신들에게 이야기해 주겠습니다. 하나님은 발람에게 뭐라고 했을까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9절에 보시면 발람아, 너와 함께 있는 이들이 누구냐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발람이 대답합니다. 아, 하나님, 모압 왕 발락이라고 하는 자가 제게 보낸 자들입니다. 그들이 제게 말하기를 지금 이집트에서 나온 히브리 민족이 온 땅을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압을 위해 저더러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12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로 발람아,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라, 복을 받은 자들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발람은 다음날 모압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안타깝지만 안 되겠소. 모압 땅으로 돌아가십시오. 여호와께서 그대들과 함께 하지 말라 명하십니다. 그러니 돌아가 주십시오. 점쟁이 발람이 거부하자 모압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발길을 돌리게 됩니다. 다시 자신들의 왕에게 돌아가서 제안이 거절됐음을 보고하는 것이 오늘 14절에 나오는 오늘 마지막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저주당할 뻔했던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허락치 않으심으로 보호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보호받게 된 이유는 이스라엘 민족이 복을 받았기 때문이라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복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반면에 모압 왕은 6절에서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줄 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대, 점쟁이 발람이죠. 발람은 초자연적인 영향력을 가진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발람에게 엄격한 경계를 설정하고 계십니다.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니라. 이 대목에서 발람의 진정한 한계가 드러납니다. 그는 비록 신비한 능력을 소유했지만 하나님의 주권 앞에서 무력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복받은 자로 선언하셨습니다. 이 선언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 곧 창세기 22장 18절에서 증언하는 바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라. 바로 이 말씀의 연장선에 있습니다. 발락이 아무리 발람을 통해 상황을 통제하려 해도 하나님의 약속은 절대적입니다. 인간의 계획이 하나님의 약속을 가로막을 수 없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종종 발락처럼 위기 상황에서 인간적 해결책에 매달리곤 합니다. 대표적으로 관계의 어려움에서 인간적 조언만을 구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분명히 증언합니다. 참된 복은 야고보서가 말하는 것처럼 오직 빛들의 아버지로부터 내려옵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이 발람의 저주로 무효화되지 않았듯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하늘에 속한 모든 복을 어떤 힘도 취소할 수 없을 줄 믿습니다. 그분의 축복의 언약은 오늘도 우리 위에 확고히 서 있습니다. 인간의 모든 계획이 무너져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설 것입니다. 인내로 말씀을 받아 그분의 약속이 이루어지도록 신뢰하며 기다리는 삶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이 아침에 참되고 진실한 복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오직 복의 근원이신 한 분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았음을 고백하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복을 충만히 받는 이 아침, 또 삶이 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지금까지 인도하셨고 주님의 그 손으로 우리를 붙드셨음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이 아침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오늘 이 아침에 주께서 주시는 복, 참된 복이 곧 하나님께로부터 옴을 우리가 깨달아 알고 또다시 한번 마음에 새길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주님께서 주시는 복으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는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또 우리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함께 기도할 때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생각하시면서 주시는 복으로 또 하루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더 기도할 것은 가정을 놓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온 식구들이 말씀과 기도로 삶에서 승리하며 불신 가족은 구원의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복음이 그 마음 가운데 부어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교회를 기도할 때에는 섬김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공동체가 되어 아름다운 빛을 세상에 또 모든 교회에 흘려보낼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복에 대해서 우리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복이 어디로부터 옵니까? 오직 하나뿐이신 오직 한 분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복을 얻게 됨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는 이 아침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복을 구할 때 주께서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복으로 말미암아 지금까지 우리를 지켜주셨던 것처럼 앞으로 나아가는 이 미래 가운데서도 주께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 복 가운데 가장 큰 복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줄 믿습니다. 그 선물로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서 우리가 구원의 복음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고 지금까지도 주님께서 복음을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살아왔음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그 복음, 높게 우뚝 솟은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은혜 가운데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계획으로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인간적인 노력으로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 가운데서 주시는 아버지 주님의 복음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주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로 말미암아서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아버지 힘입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더욱 힘 주시옵기는 저희 가정을 위해서 더욱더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님 한 가정 가정마다 온 식구들이 말씀과 기도로 더욱더 살아내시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루하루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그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연약함을 주께서 더욱더 잘 아십니다. 우리 연약함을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강한 손을 붙들린 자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이끌림 받을 수 있는 저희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붙들어 주시옵시고, 그 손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우리가 강하게 주님 앞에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얻을 수 있는 저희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믿지 않는 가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복음의 은혜를, 아버지 복음의 선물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든 가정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지 않는 가족을 위해서 한 분 한 분 기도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계십니다. 믿지 않는 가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더욱더 드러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제 말씀해 주신 아버지 그 주일 말씀처럼, 아니 보지 못하는 자를 통해서 죄로 인한 것이 아니고 오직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는 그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아버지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믿지 않는 가족을 위해서 더욱더 기도하옵기는 그 가족 가운데서 위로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평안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 기적이 아버지 그 가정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아버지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를 위해서 더욱더 기도합니다. 섬김으로 하나 되는 우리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를 통하여서 이루는 이 공동체가 주님의 기쁘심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기쁘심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잘하였다 착한 종이라고 칭찬받는 우리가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로 인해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로 인해 주님께 기쁨에 참여할 수 있는 교회 될 수 있도록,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은 빛이 되라고 말씀하신 그 사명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사명 감당할 수 있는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빛으로 오신 그 예수님의 제자로서 우리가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제자로서 그 빛을 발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 될 수 있도록, 변화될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인도하심 가운데 우리가 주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십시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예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그러한 기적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인해서 우리가 우리 모든 길을 계획할 때 아버지 우리의 지경을 넓히시는 분은 하나님 아버지의 복으로 말미암은 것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새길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저희를 지금까지 이끌어 오셨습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님의 소망을 허락하여 주사 그 소망 가운데 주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아버지 그 기적이 우리 삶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아버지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해 주십시오. 아버지, 앞으로도 주님께서 사랑 가운데 은혜 가운데 우리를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시고 날마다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시옵소서.